여러분, 역대급 숙소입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여기가 화장실이고 미니바, 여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가 따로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너무 좋죠. 미쳤다. 여러분, 선글라스는 필수입니다. 필수.
오케이, 이제 먹자. 그러면 문어를 먹어볼게요. 아, 뜨거. 맛있어. 음.
맛있나요?
네, 맛있어요.
링구니도 한번 잡숴보시죠.
링귀니? 링귀니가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짧지 안 짧지?
안 짜.
맛있나요? Very good. 이상 바다뷰 식당입니다.
Very pretty. The sunset from your room, then yeah, I mean from here it's pretty too, but at least you'll be in the comfort of your room.
We'll see. We no plans.
Yeah.
싸우지 마. 아, 귀여워. 아, 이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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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고양이?
아니, 살이 썸네일인데?
썸네일을 첼시 맨투맨을 입고 찍었다고 한다. 음.
비지엠 때문에 저작권 걸리려나?
응, 다른 음악 넣어야지. 음. 바람이 오지게 부는 둘째 날입니다.
오늘 버스가 오고 있어.
저희는 이제 여기서 버스를 타고 피라로 갈 거예요. 꽃보다 할배 촬영지에 왔습니다. 분위기 진짜 좋다. 나비가 막 날라댕겨.
여기 뭐 나비까지 날아다니고 이 정도면 거의 완벽한 분위기 아닌가요?
나 완전 부었어. 아직 붓기가 안 빠졌어. <gasps>
춥지?
와, 춥진 않아. 근데 바람이 자꾸 부니까.
추울걸?
아씨, 앞머리 괜히 내렸네.
<clears throat> 찍고 밥 먹을 때는 다시 입어. 추우니까.
아니, 이렇게 있으면 안 추워.
음.
나 지금 옷보다 지금 머리가. 음! 이거 그거 같아. 리코타 치즈 샐러드. 음.
음! 파스타 진짜 맛있어. 이건 마늘이야. 진짜 맛있어요. 조금 짜.
디저트가 하나가 남았습니다. 이것을 저에게 양보하겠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찐사랑이지.
그녀는 자다 일어난 천사가 분명합니다. 화장을 고치고 있는 천사입니다. 이 장면 너무 느끼한 나머지 브이로그에 쓸 수 없겠네요. 그럼 이만.
나보다 지금 더 즐겨하는 것 같은데, 내 브이로그를?
저에게 양보한 이 도너츠를 저는 거절하지 않고 맛있게 먹을 생각입니다. 무려 서비스로 준 도너츠예요. 이게 보기엔 이래 보여도 맛있어요. 맛있죠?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는데요?
그럼 드실래요?
아니요, 드세요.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었어. 나 세 개 먹은 것 같아. 이게 맞아?
No, thank you. No sugar.
너무 무서워요.
음. 여기 안에 볼래, 오빠? 우와, 신기해. 음. 그냥 커피 맛이야.
맥주는?
응?
맥주는?
What?
맥주. 저는 사실 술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여자친구가 삼백 밀리리터 마실 때 저는 오백 밀리리터 마셔요. 치즈.
음, 맛있어. 음, 맛있는데? 이거 그냥 일반 네일, 에일보다 조금 덜,
자기가 에일 싫어하잖아.
그 떫은 씁쓸함이 덜해, 훨씬. 진짜 맛있어. 먹어봐. 오빠 좋아할 것 같아. 맛있지? 바꿔 먹을래?
Fruity하네. 저는 질보단 양인 사람이라서 많이 먹는 맥주를 선택하겠습니다.
이거 맥주. 음, 맛있다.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카페를 찾아다니다가 결국 아까 밥을 먹었던 식당으로 다시 피신을 했습니다. 여기가 최고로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어, 뭐야. 진짜 빨간색이야. 음. 얘는 좀 더 에일스럽네. 옐로우 동키가 더 맛있어.
어, 얘는 완전.
완전 에일이야, 그치? 뭐 할지 찾아봐야겠다. 그치?
음.
산토리니에서 다들 뭐해? 요트 투어만 하나? <laughs> 요트 투어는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뭘 먹고 싶다고?
Crazy Donkey.
벌써 Red Donkey도 먹고 Yellow Donkey도 먹었는데 뭘 또 Crazy Donkey를 먹겠다는 거야.
아니, 이거 삼백 밀리리터짜리밖에 안, 삼백삼십 밀리리터짜리밖에 안 된다고.
삼백삼십 밀리리터를 두 병이나 먹어.
삼백삼십 밀리리터 두 병 먹었으면은 육백육십 밀리리터, 육백육십 밀리리터밖에 안 되는 거야.
Yellow Donkey는 그것보다 큰 거였어. 이 오백 밀리리터도 자기가 먹은 거잖아.
뭐래, 오빠가 먹었잖아.
오백 밀리리터 중에 한 사백 밀리리터는 자기가 먹었어.
뭔 소리야.
벌써 천 밀리리터에 맥주 천 리터를 마셨어 지금.
아니지. 맛있겠다.
인도에서 온 Crazy Donkey라는 pale ale입니다.
<laughs> 인도가 아니라.
인, 왜냐면 India Pale Ale이라고 써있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로 한 잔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이게 진짜 찐 에일이다. 서비스 디저트입니다. 이게 약간 커피 시럽이야, 그치? 음.
음. 자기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음, 이건 넥스트.
들어봐, 들어봐.
음, 바지가 먼저지. 바지가 먼저지.
이게 뭐냐면요. 네.
추워요, 여러분. 춥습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요.
여기 북극입니다.
나 못 가, 이제.
What is it you want, Barry? What do you want? You, you want the moon? Just say the word and I'll throw a lasso around it and pull it down.
Yeah.
산토리니 셋째 날. 아침 먹으러 왔어요. 산토리니의 비수기에 오니까 문 연 식당이 많이 없어요. 그래도 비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어디 가지? 음, 맛있어. 놀랍게도 저건 아이스 라떼입니다. 여기가 어, 링귀니 해산물 파스타가 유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는 레스토랑마다 먹어보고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상추다.
자기랑 한식을 먹은 게 제대로 된 한식을 먹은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갑자기 그런 생각이
우리 맨날 한식 먹잖아.
<clears throat> 아니, 자기랑 삼겹살을 구워 먹은 적이 있나 보다.
한국에서 먹었잖아, 그때. 오빠 동네에서.
<clears throat> 그거 한번 말고. 없지. 진짜 없어.
우리는 삼, 삼소를 해본 적이 없어. 아, 고수 들어갔어. 너무 좋아.
음.
맛있어?
와우.
응? 오빠 먼저 먹어. 고마워. 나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응. 너무 맛있다. 마지막 날. 애플파이를 시켰더니, 어, 뭐야?
깨져.
헉? 오, 초콜릿이네. 맛있겠다.
초콜릿. 영선아 어딨어?
여기.
알겠습니다.